네, 병오년 운세입니다. 유금을 가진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유금 여러분들은 이 자체가 장성살이고 도화살인데 이 화가 왕한 이 도화살이 들어옵니다. 자, 먼저 십이운성으로 알아볼게요. 십이운성으로 봤을 때 이 왕하다라는 거는 어, 말 그대로 <laughs> 정말 맹렬하다라는 거죠. 어, 위에서는 이 태양이 비추고 있고 밑에서는 이 지열로 굉장히 치열한 어, 이천이십육 년이 될 텐데 사실은 뭐 크게 바뀌는 건 없습니다. 왜냐하면 이 오화라는 그 장성살은 딱 굳어가는 그런 모습이거든요. 그러니까 을사년이 더 많이 변했던 거죠. 거기서 병오년은 거기서 더 잘하는 사람이 이렇게 더 끄집어내는 거고, 음, 굳어가는 모습이에요. 음. 자, 십이운성으로 지장간으로 또 봤을 때 여러분들의 이 신금이라는 글자가 있어요. 지장간에. 그리고 천간으로 올려도 신금이에요. 그럼 여기 합을 하잖아요. 합을 한다. 그래서 병신합수를 만들어내는 기운이다라는 거죠. 수를 만들어낸다? 은밀하다. 은밀하게 누군가와 내가 만날 수 있다. 어, 물밑 작업도 할 수 있고 그냥 대놓고 작업도 할 수 있는데 어쨌든 물밑 작업해도 다 드러난다는 겁니다. 이 빛이 왕하기 때문에 네. 내가 흡수할 수 있는 정도만 하면 이득을 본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소화할 수 있는 정도만 먹으면 정말 몸에 유, 유익하다, 아니 몸에 좋다라는 거예요. 네. 건강해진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운이라는 게 그렇습니까? 인생이 그렇습니까? 항상 나한테 급하게 다가오는, 내 자신도 뭔가 급하게 해내려고 하는 그런 마음이 생겨납니다. 부담될 수 있는 상대가 생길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쨌든 이 명암을 잘 보시라는 건데요. 이때는 어, 이 자체는 굉장히 밝죠. 그렇기 때문에 뭘 해도 다 티가 난다는 것입니다. 물밑 작업을 해도 여러분들이. 그러니까 야구에서 이렇게 막 예전에는 뭐 사인 이렇게 하고 그러면은 주자들이 훔쳐보고 그러잖아요. 그리고 야구 사인도 다 상대방 사인 다 알고 있잖아요. 예. 그냥 알면서 당하는. 자, 이 화극금입니다. 어, 이것은 여러분들이 이제 돈이 되게끔 된다는 얘기거든요. 돈, 돈, 돈이 될 수 있다.
어, 금화교역이라 그러죠. 내가 어떤 회사와 이제 어, 손을 잡았다. 어, 여러분들이 재건축을 하는데 이제 어떤 어떤 회사, 어, 건설사들이 들어오더라. 음? 이런 이런 사람들이 들어오더라. 이런 겁니다. 내가 화끈하게 뭔가 먹을 수 있는데, 어, 병화와 이 신금의 합이라는 것은요, 음, 뭔가 내가 당당히 맞서거나 아니면 순순히 내가 당해줘야 되는 그런 모습인데, 여러분들 사주에 이 유금이 딸랑 하나 있다 그러면 내가 순순히 좀 인정해줘야 되는 <laughs> 상황이 됩니다. 그러나 금이 강한 분들은 어, 그렇지 않죠. 당당히 맞서줘야 되겠죠. 자, 세 번째는 이 십이 신살로 보는데요. 십이 신살은 이 도화살이 들어와요. 화의 도화살이 들어온다. 다 비춰준다 라는 거죠. 근데 여러분들도 도화살이잖아요. 음. 그러니까 어이구, 이러다 보니까는 뭐 전부 도화살이네요. 음. 여러분들이 예를 들어서 어떤 어, 아이돌이다, 연습생이었는데 이제, 이제 데뷔를 하는 거죠. 그런데 이 사장이, 어, 사장이 같이 그룹을 만들어주는, 어, 더 잘하는 사람 막 이렇게 인기 있는 사람들로 탁탁탁탁, 이게 다 팬들을 이렇게 책임지고 있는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래서 음, 약간 서로 각을 세울 수 있죠. 어, 좀 경쟁을 할 수도 있어요. 하지만 그것이 건전한, 건강한, 어, 긍정적인 경쟁이다. 그러나 이제 사주팔자를 다 봐야 되는데 어디선가는 이제 달콤한 유혹이 있을 수 있다. 뭐 독이 뜨는 성배를 내가 어, 먹어야 되냐, 마셔야 되냐. 음, 내가 뭔가 뺏기느냐, 주느냐, 갖고 오느냐, 이런 문제들이 많이 생겨나네요. 여러분들이 이게 물상으로 보면 이게 요술 램프잖아요. 요술 램프. 아, 요술 램프. 요렇게 딱 요걸 열어가지고 어? 쫙 뭔가를 담느냐, 아니면 내가 꺼내서 주느냐, 열고 닫고 하는 것이죠. 이 그 굉장히 중요해요. 여러분들이 유금이라는 글자가 병오년에. 자, 네 번째는 이제 기타 신살인데, 이게 유하고 오는 이 구십 도의 각도이다라는 거예요. 텐션이 있는 각도거든요. 구십 도 각도라는 건 뭡니까? 이게 자, 오, 묘, 유. 이 태양계, 지구는 다 이렇게 이루어져 있죠. 근데 유금하고 오화는 이렇게 구십 도의 각도를 이루고 있다라는 거는 좀 텐션이 있다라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이것도 역시 도화살이다라는 거죠. 연살, 도화살, 육해살.
긴장과 자극이 되는 때입니다. 무언가로 다시 돌아가야 되는 그 순간도 있을 겁니다. 예, 여러분들의 실력이 있다면 이제 출중하게 드러납니다. 기관의, 나라의 도움을 받을 수 있는 때입니다. 그런 기관과 나라와 이런 행정 업무, <laughs> 서류 업무를 많이 해야 될 수도 있다라는 거죠. 내가 차를 이제 사는데 이제 새로 또 신고를 해야 되잖아요. 뭐 번호판 받으려면, 그렇죠? 그런 문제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러면 이제 궁성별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이게 만세력을 피면 여러분들이 이렇게 유금이 나오고 이게 여기 있죠. 저는 유가 없는데요. 이 글자가 아, 굉장히 이게 상당히 좀 좋은 글자다라고 보는 것이, 이 유금이라는 그 자체가 돈이고 여기에 담을 수가 있는 거거든요. 담을 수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병오라는 글자가 이렇게 여러분들 연, 월, 일시로 이렇게 시기별로 치고 갑니다. 그래서 첫 번째 여기 있는 분들은 이제 닭띠인데요. 닭띠 분들은 체계적으로 뭔가를 이제 좀 해줘야 되는데요. 이 각을 세워야 된다. 각 계획이죠. 예. 그리고 전체적인 일 년의 계획을 좀 해야 되고, 역시나 아까 말씀드린 그 기회에 있는 거 있죠. 이런 거는 연 초반에 잡아야 된다. 역시나 전략 전술가예요, 여러분들이. 음, 전술. 그리고 뭔가를 내준다라는 것도 있어요. 내준다. 아까 요술램프 열어준다 그랬죠. 그게 어떻게 보면은 전략이잖아요. 여러분들 뭐 스타크래프트라든, 스타크래프트라든지 어떤 이런 게임을 보면은, 음, 전략적으로 어떤 사석작전이라고 그러죠. 바둑에서는. 그리고 야구에서는 희생번트, 누군가를 죽여서라도 어, 점수를 얻겠다라는 거. 그런 걸 <laughs> 생각하셔야 되는 때입니다. 알고 당할 수도 있다라는 거예요. 그 사석작전 그런 거를 하시면은 여러분들은 어, 대박 칠 수 있다라는 거죠. 각을 세우고 계획을 세우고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여러분들이 이 관, 관의 어, 그 혜택을 볼 수 있다라는 것이고, 음, 또 이 돈이 되는 일이 연초에 생길 것이다.
자, 그리고 이제 유월에 태어나신 분들은 유월은 이제 구월에서 시월 초까지인데요. 직업적인 부분이죠. 여기가 직업적인 부분이고 사회적인 부분인데 은근히 이제 나한테 다가오는 상대가 있다라는 거예요. 자, 무언가를 이제 give and take, 주고 받고 하고 이 장기적인 플랜이 필요한 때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창업하는 분들이 있겠죠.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관이에요. 굳이 보면 이게 유가 어, 병오를 봤을 때는 관을 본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기관의 도움을 받을 수 있다. 예를 들어서 여러분들이 회사를 독립하더라도 기존의 모 회사에게 내가 또 도움을 받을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 이제 개인적으로 대, 뭐 대출, 신용대출이라든지 주택 담보대출 이런 것들도 받을 수 있다. 우리 소상공인들은 또 어떤 또 대출 이런 것도 있고, 네, 여러 가지 있죠. 자, 세 번째 이제 유일날 태어나신 분들은요. 이게 다 전부 도화살이죠. 음. 그리고 여기서 여기도 합을 하고 만약에 신금까지 있다 그러면은 이게 좀 난리가 났습니다. 뭔가 합을 하는 모양새예요. 그래서 이게 애정사가 다변하겠다라는 거예요. 인간관계도 복잡하겠다라는 거죠. 대립하고 갈등이 있고 예민해질 수 있다라는 것이고요. 여러분들에게 달콤한 제안을 하는 사람이 있을 수가 있어요. 아, 싫은 사람은 확 싫고 이제는 어? 굉장히 좋은 사람이 좀 이렇게 나타날 수 있는데 그 사람이 사기꾼일 수가 있다는 거죠. 돈 조심해야 됩니다. 여러분들은 사기꾼들한테 엮여서 뭔가 서류를 쓰고 투자를 하고 이런 것들이 이제 유금이 이 일지에 있는 분들이다라는 거예요. 음, 은밀하게 다가오고 대놓고 다가오는 사람들이죠. 음, 아, 위험을 감수하고 이렇게 할 수가 있다. 내가 혹한다 이럴 수 있죠. 그러면 이제 음, 커플 분들 이미 연인이 있고 또 배우자가 있는 분들은 이런 것들 뭐 이렇게 예, 조심해야죠. 다 티, 티가 납니다. 이때는. 어, 사기꾼 조심하시고요. 자, 마지막으로 이제 유시에 태어나신 분들, 유시, 유시는 어, 이게 지향성이고 여러분들의 자녀 궁인데요. 음, 또한 여기 사십오 세 넘으신 분들은 요 유금을 잘 쓴다라는 거죠. 음, 여러분들의 이 자녀분들의 이 신경 쓰이는 일들, 뭐 결혼을 한다라는 것도 되고 또 독립한다라는 것도 되고요. 여러분들이 새로운 직업을 가질 수도 있는 좋은 때이기도 합니다. 이 자녀분들의 직업, 뭐 이렇게 합격 이런 소식도 있겠지요. 그리고 아까 인트로 때 말씀드린 대로 뭔가 거절할 수 없는 달콤한 그런 유혹들 있잖아요. 그게 바로 년살, 뭐 이런 재살, 장성살, 육해살이라는 거예요. 어쩔 수가 없다라는 거죠. 내가 알고도 당하는 부분, 나도 같이 잘 되기 위해서 그런 것들은 어쩔 때는 눈 감아주는, 내가 품어주는 이런 것들이 <laughs> 필요한 게 이제 유시분들이다 라는 거네요. 그리고 남들은 다 아는데 내가 어디 가서 그냥 굳이 이야기할 필요 없는 그런 것들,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의 일과 돈과 명예운에 한번 적용을 시켜보세요. 딱딱 맞을 겁니다. 예, 유금분들 이천이십육 년 운세 봤습니다. 건강하시고 행복하시길 기원드립니다.